음에 힘들어 죽겠구만. 그냥 검정고시 본다고 할 것을 뭐 덜라고 학교를 댕긴다고 했을까?
이 나라의 모든 아이들과 청소년은 교육을 받을 의무와 권리가 있습니다. 내용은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안다 알아. 근데 여그 학교는 우리 동네보다 뭐 이리 뻑뻑하다냐. 에휴, 얼른 가서 숙제나 해야지. 에? 너희들 여기서 뭐?
도훈, 이 차는 옛날처럼 나쁜 차가 아니야.
그래도 난 자네가 저 견인차를 돌려주고 왔으면 해.
난 리모 아저씨가 저 견인차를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저 견인차는 바봇의 잔해일 뿐이지 옛날 바봇은 아니잖아.
그래도 저거 보고 있으면 옛날 생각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 아빠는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야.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너희들도 잘 알잖아.
알아, 알아. 우리도 리모 아저씨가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라는 거. 근데 괜히 오해 생길 일은 할 필요가 없잖아.
내 말이. 봐봐. 지금도 저 견인차 때문에 이러고 있잖아. 아빠랑 리모 아저씨도 마찬가지고.
세모야, 너도 둘이 말 이해하지?
그래, 둘이가 저렇게 말 잘하는 거 처음 본다. 니들 말이 맞아. 아빠도 현명하게 판단하실 거야.
안젤라? 나 리모야.
이런 이런. 그래서 견인차를 돌려주겠다고요? 도훈 선배 때문에? 리모 선배, 선배는 저 제로를 되살려보고 싶지 않아요?
나도 그러고 싶은데 도훈이 원치 않아. 도훈은 제로가 절대 착한 로봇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보여주세요. 잘못된 과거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란 말이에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도와준다고? 아니 뭘 어떻게.
견인차를 그곳에 두기가 뭐하시면요. 제가 작업실을 제공해드릴게요. 거기서 견인차를 로봇으로 만들어 보세요. 옛날의 나쁜 바봇이 아니라 착한 또봇으로 말이죠.
근데 안젤라, 왜 이렇게까지? 혹시 브롱모터스 제거 문제라면...
리모 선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이 많으면 빨리 늙는데요. <laughs> 그럼 이만 끊을게요.
잠깐, 안젤! 그래, 쉽게 생각하자.
응?
지금 100번 도로에서 또 트럭이 폭주하고 있어.
알았어요. 바로 출동할게요. 가자!
살려주세요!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아요!
일단 갓길 쪽으로 붙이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우리가 저 트럭을 막아 세워야겠어.
오순경, 저 짐칸에 실린 코일의 양을 봐라. 저 정도 무게면 우리가 막아 세우는 건 불가능하다. 이상.
그럼 무게를 줄이면 되지. 얘들아!
W가 쇠사슬을 풀어서 짐을 떨어뜨리면 X, Y가 받고.
그렇게 무게가 줄어든 트럭을 C와 R이 막아내면 되는 거지?
응, 좋아. 오공아, 시작해. 알았어. W, 쇠사슬을 풀어.
단단하게 박든 부드럽게 잘 박힐 바란 바란 바란.
걱정 마, 걱정 마! 멋지게 잘 받아주겠어!
Y!